자, 조동사 관용적인 표현들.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됐을 적에는 조금 몰랐을 때 좀 곤란한 표현들 여덟 가지만 한번 정리합시다. May well. 당연하다 이 말입니다. 당연하다. 너무 당연해 이거거든요. 그녀가 뭐뭐인 게 당연하다 이겁니다. 잘 외우세요. 그녀가 최고의 후보자인 것이 당연하다. 그 일에. 응? 그 일에 대한 최고의 후보자인 게 당연하다. 적합한 후보일 것 같다. 이런 말이죠. 그 다음, 아, 참고로 저 이거 쪽지 시험 칩니다. 이걸 보신 분들, 그리고 제 얼굴을 보면서 이걸 보신 분들은 이걸 쪽지 시험을 쳐야 되죠. 아, may as well. 뭐뭐 하는 게 낫다는 뜻입니다. 뭐뭐 하는 게 낫다. 그래서 you may as well. 당신은요, 그러는 게 나아요. 끝내는 게 나아. 어? 당신 끝내는 게 나아. 뭐를? 당신 숙제를 지금 끝내는 게 나아. 왜? 너 지금 시간 있잖아, 너 지금. 너 지금 끝내는 게 낫다. 이겁니다. 뭐뭐 하는 게 낫다. 음. 이게 은근히 헷갈리거든요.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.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may well 하면은요, 당연, may well, may as well은 하나 더 있죠. 하나 더 있으니까 더 낫다. 뭐 이렇게. 어, 이게 무슨 방법이냐면 예전에 그 모 중학교에서 뭐 이제 전 과목에서 하나 틀리고 뭐 울던 학생이 있습니다. 그 학생이 이걸 이거 외우게 한 다음에 학생들한테 다음날 쪽지 시험을 쳤더니만 하 이것들이 다 안 외워왔네. 어? 주관식으로 치겠는데 딱 정확하게 외운 거예요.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죠. 어떻게 외웠니? 아, 이렇게 외웠습니다. 헐, 이 뭐야 이거? 이건 무슨 방법이지? 이건데 이렇게라도 이유를 붙여서 외우세요. 그래서 당신은 끝내는 게 낫다. 그 다음 cannot but은요. 이것도 cannot but 원형은 cannot help but 원형과도 같고요. 어, help 여기 너도 같고요. 그 다음에 cannot help ing와도 같고요. Have no choice but to부정사와 같습니다. 어, 이 쪽지 시험 나눠드리는 거 거기에 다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그 시험지를 받아가지고 다 메꿔야 됩니다. 다 메꿔야 돼. 단순 암기, 단순 암기. 별거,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외우고 또 외우고 하면 됩니다. Cannot but 동사 원형. 그래서 아, 나 그럴 수밖에 없는데. 나 감탄할 수밖에 없어. 그녀의 determination 하면 결단력입니다. 참고로 쪽지 시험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로 주고 영어로 작문하라는 건데 admire, determination, 뭐 but도 집어넣어라 뭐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. 어. 그럴 수밖에 없다. 그럴 수밖에 없다.
응? 그 다음 cannot A to 하면 아무리 이래도 지나치지 않아 이거거든요. 야, 너는 그녀를 아무리 많이 칭찬해도 심한 게 아니야. 더 칭찬해도 돼. 뭐 이런 말이고요. 그 다음 would rather 차라리 그럴래 이거거든요. 나 차라리 집에 머물러 있을래 이겁니다. 나 차라리 집에 있을래 이겁니다. Would rather A than B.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다 이겁니다. 그래서 I'd rather stay home. 나는 차라리 집에 있을란다. 뭐 하느니? Go out tonight. 오늘 밤 밖에 나가느니. You 당신은 had better 동사 원형입니다. Had better 동사 원형. 뭐뭐 하는 게 낫다. 음, 이겁니다. 아, 참 빨리 떠나는 게 낫다. 음, 떠나는 게 낫다. 음. 너 빨리 떠나는 게 나아. 뭐 하기 위해? 교통체증을 피하기 위해. Traffic만 써도 상관없고요. 학원 시험지 답안지에는 traffic jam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다 이렇게 넣어놨어요. 알겠죠? 그 다음 used to. Used to. 한때 뭐 그러곤 했었지. 어, 이것도 왜 다른 영상에서는 used to하고 be used to ing하고 be used to 부정사를 구별해주는 또 영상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챙겨보시고요. 나는 한때는 축구를 하곤 했었지. 매 주말마다 말이죠. 어, 쪽지 시험 잘 치시길 바라겠습니다.